이 사람이 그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그 피와 십자가 고난을 당하고 그 피를 흘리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화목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내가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화평하게 되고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깨끗하게 씻음을 받았구나. 그 같은 믿음이 그 성경을 읽다가 그 젊은이에게 그 믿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사람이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무엇인가 투쟁에 의해서 폭력적인 방법에 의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했던 이 사회주의 운동가였던 이 젊은이가 그 복음이 그 마음속에 들어오면서부터 완전히 180도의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그 기쁨과 구원에 대한 그 감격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되었고, 결국은 시베리아 유배 생활을 다 마치고 고향에 돌아와 그 기쁨, 그것을 자기의 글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글을 보면은 러시아가 자랑하는 깊은 인간 죄성에 대한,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러시아에 팽배하고 있던 이 무신론, 그리고 이 사회주의 작가들이 팽배했을 당시에 하나님에 대한 그의 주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죄로 가득한 인간들을 변화시키고 인간들의 깊은 그 죄성이 그 본성 가운데 죄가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누군지 아시나요? 네, 그의 대표적인 작품은 죄와 벌. 우리 인간 깊은 곳에 있는 그 죄성을 그 깊은 통찰력으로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까라마조프의 형제들, 그 형제들 사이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 러시아의 혼란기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를 도스토옙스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과학적인 이론으로 증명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나의 믿음은 변함이 없다. 이게 도스토옙스키의 증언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60세 임종할 때 자기가 시베리아 벌판에서 그 유배 생활을 하면서 자기를 변화시켰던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했던 그 성경 말씀, 그 성경 말씀을 읽어달라고 마지막 유언을 하고 그 말씀을 읽고 그 성경책을 껴안고 마지막 숨을 거두게 됩니다.
자기가 사형에서 사형 언도를 받고 사형 집행을 받는 그 순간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죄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이해할 수 있었고 그것을 믿고 받아들일 수 있었던 그 도스토예프스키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죄수가 마치 그 형 집행에서 구원함을 받았듯이 우리도 이 죄에서 구원함을 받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바로 예수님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가장 큰 예수님의 탄생이 거룩한 탄생이 되고 성탄이 되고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탄생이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성탄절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주고받고 또 이 모임, 파티가 많고 즐거운 캐롤 음악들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 가장 큰 성탄절의 가장 큰 기쁨은 선물을 받는 기쁨보다 어떤 파티에 참석하는 기쁨보다 즐거운 캐롤을 듣는 기쁨보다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은 시베리아 벌판에서 도스토옙스키가 느꼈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구원에 대한 기쁨, 구원에 대한 감격, 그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만 합니다. 저 여러분들은 이와 같이 나를 구원하신 그 아기 예수님의 탄생, 그 탄생의 기쁨, 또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격, 이것이 하루 한 시간 끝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일상이 그 성탄의 기쁨으로 충만하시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고백으로 찬양을 드리시는데 325장 찬양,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시험이 와도 겁이 없습니다. 환난이 닥쳐와도 겁이 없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찾아와도 겁이 없습니다. 오히려 환난 중에 즐거워하고 그 이유는 기쁨의 근원, 내 마음의 즐거움과 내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신앙의 고백으로 이 찬양을 1절만 두 번 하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예수가 함께 계시. 시험이 오나 기쁨의 근원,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결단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험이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환난과 또한 곤란함이 찾아와도 겁이 없고 오히려 즐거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이 늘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이 구원에 대한 기쁨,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감격 속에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에게 좋은 약이라고 하셨는데 그 기쁨으로 인하여 늘 영육간에 강건하게 주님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 넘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 즐거움과 기쁨이 넘쳐나는 장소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